황영웅의 콘서트가 13일 앞으로 다가온 가운데 서울 남부에서는 그를 지원하기 위한 착한 나눔 바자회가 개최되며 팬들과 지역사회가 함께 나눔의 가치를 실천하고 있습니다. 또한 황영웅은 팔도감 1위에 올라 그의 인기가 어느 때보다 높은 상황입니다. 특히 이번 콘서트를 앞두고 월드컵 경기장역에는 황영웅을 홍보하는 대형 광고판이 설치되어 그의 첫 지면 광고로서 큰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황영웅의 콘서트 준비는 이미 막바지에 접어들었습니다. 월드컵 경기장역에 등장한 대형 광고판은 황영웅의 콘서트를 알리는 중요한 매체로 하루 수십만 명이 지나가는 요지에 위치하여 많은 이들의 이목을 집중시키고 있습니다. 이 광고는 황영웅의 콘서트 티켓 판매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며 팬들 사이에서는 이미 관판 초대박이라는 기대감이 형성되고 있습니다. 4월 말에는 황영웅의 새로운 음원도 발매될 예정으로 대박을 예고하고 있습니다. 이 새 음원은 황영웅의 음악적 색깔을 더욱 뚜렷하게 나타낼 것으로 기대되며 팬들은 물론 대중음악 팬들 사이에서도 큰 관심을 모으고 있습니다. 황영웅은 이번 음원을 통해 다시 한번 트로트 가수로서의 독보적인 위치를 공고히 할 것으로 보입니다. 이 같은 황영웅의 활동은 임영웅, 이찬원 등 다른 트로트 가수들의 활동과 비교될 때 그의 독창적인 접근 방식과 팬들과의 깊은 소통 능력을 부각시킵니다. 임영웅과 이찬원 또한 각자의 방식으로 팬들과의 교류에 중점을 두고 활동하고 있지만 황영웅의 경우 특히 다양한 사회공헌 활동과 대대적인 광고 캠페인을 통해 더 넓은 대중과의 접점을 시도하고 있습니다. 황영웅의 콘서트가 다가오면서 그의 음악적 행보와 사회적 영향력이 더욱 기대되고 있습니다. 콘서트, 새 음원 발매, 대규모 광고 캠페인 등 황영웅의 다양한 활동은 그가 한국 트로트 음악계에서 얼마나 중요한 위치를 차지하고 있는지를 다시 한번 확인시켜주고 있습니다. 팬들과의 지속적인 소통과 창의적인 홍보 전략은 앞으로도 그의 경력에 중요한 자산이 될 것입니다. 오늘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